노다지IR썰전. 오늘은 그 체성분 분석기 전문 기업이죠. 인바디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인바디가 최근에 해외 직접 판매망을 강화하고 또 데이터 기반 사업으로 확장을 꾀하고 있는데요. 과연 인바디의 이런 글로벌 직판 체제 강화와 데이터 기반 신사업 전략이 지속적인 성장을 정말 이끌어낼 수 있을지 이게 오늘 저희의 논의 주제입니다. 제 관점에서는요, 인바디의 독보적인 기술력 그리고 스스로 시장을 만들어내는 능력을 봤을 때 성공 가능성이 꽤 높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뭐 조금 다른 시각인데요. 아무래도 공격적인 해외 투자로 인해서 비용이 증가하는 건 피할 수가 없고 또 경쟁 환경도 점점 치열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가시적인 성과를 내기까지는 글쎄요, 상당한 위험 요인이 존재한다. 저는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위험 요인을요, 어떻게 보면 미래 성장을 위한 필수적인 투자로 봐야 하지 않을까요? 벌써 인바디 전체 매출의 83% 이게 해외에서 나오고 있거든요. 이게 단순히 제품을 수출만 하는 게 아니라 그 교육형 영업이라는 독특한 방식으로 현지 법인을 통해서 직접 시장을 개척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성과입니다. 그러니까 인지도가 좀 낮은 시장에 먼저 들어가서 제품의 필요성 또 어떻게 활용하는지를 계속 교육하면서 수요를 스스로 만들어내는 전략이죠. 과거에도 보면 해외 법인으로 전환한 다음에 아주 가파른 성장을 이미 증명했었고요.
네, 교육형 영업의 효과 자체는 뭐 부인하기 어렵습니다만 역시 문제는 비용입니다. 실제로 보면 2024년 하반기부터 해외 법인 인력 충원 이런 것들 때문에 판관비, 그러니까 판매 관리비가 크게 늘면서 영업이익이 좀 줄지 않았습니까? 작년 하반기부터 보면 대략 한 90명 정도를 추가로 채용했던데 이로 인한 인건비 부담은 뭐 당분간 계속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물론 2025년 2분기에 이익률이 소폭 개선됐다고는 하지만 제 생각에는 이것은 1분기에 발생했던 일회성 비용이 사라진 데에 따른 약간 기저효과 측면이 강합니다. 다시 말해서 비교 대상인 이전 분기 실적이 워낙 이례적으로 낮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좋아 보이는 것이지 이걸 뭐 근본적인 비용 통제 성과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렵지 않나 싶습니다.
단기적인 비용 증가는 분명히 있죠. 맞습니다. 하지만 이건 미국이나 유럽 같은 핵심 시장에서의 성장을 더 가속화하고 또 궁극적으로는 의료시장이라는 더 큰 잠재력을 가진 시장에 들어가기 위한 전략적인 투자라고 봐야 합니다. 인바디의 진짜 경쟁력은 기계 자체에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하드웨어 관련해서 일부 특허는 만료되었을 수도 있겠지만 핵심은 수십 년간 쌓아온 그 방대한 체성분 데이터, 그리고 이걸 아주 정밀하게 해석하는 독자적인 알고리즘입니다.
특히 이 알고리즘은 임상 데이터하고 계속 연계를 하면서 정확성과 신뢰도를 높여왔고요. 이게 바로 저가형 모방 제품하고는 확연히 다른 지점이라고 생각해요. 피트니스 시장은 뭐 어떨지 몰라도 고도의 신뢰성이 필요한 의료 시장에서는 이 데이터와 알고리즘이 아주 강력한 진입 장벽 역할을 할 겁니다.
글쎄요. 그 의료시장 진입이나 데이터 기반 사업의 성공 가능성은 아직은 좀 더 지켜봐야 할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미국에서 의료 채널 매출 비중이 38%, 네, 높다고는 하지만 판매된 기기 수량 이걸 기준으로 보면 여전히 피트니스 채널이 압도적이거든요. 의료시장 침투가 과연 얼마나 빠르고 또 수익성 있게 진행될지는 이건 미지수라고 봅니다. 게다가 그 데이터 사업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돈으로 만들 것이냐, 수익화할 것인지, 또 의료 데이터 활용에 따르는 여러 규제 문제는 없는지, 이런 실행 과정에서의 난관도 분명히 고려해야 하고요. 하드웨어 특허 만료로 인해서 저가형 제품과의 경쟁이 심화되는 건 이건 피할 수 없는 현실이고요. 특히 중국 시장에서는 저가 제품이 워낙 많이 나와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걸로 압니다. 뭐 정부 조달이나 병원 같은 프리미엄 시장에 집중한다고 해도 전체적인 경쟁 압박은 부담일 수밖에 없죠. 멕시코나 아시아 같은 신흥 시장은 성장률은 높지만 아직 전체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뭐 아직은 작다고 봐야 하고요.
네, 중국 시장의 어려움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더 데이터와 소프트웨어 역량 강화에 집중하는 것이 올바른 방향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인바디는 이제 단순한 체성분 분석기 제조사가 아니에요. 그 축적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개인 맞춤형 건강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으로 진화하고 있는 거죠. 이 데이터를 활용한 뭐 구독 서비스라든지 건강관리 프로그램 같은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하드웨어 판매 이상의 가치를 만들어낼 잠재력이 충분하다고 봅니다. 최근에 가정용 제품 라인업을 강화하는 것도 이런 데이터 확보 전략의 아주 중요한 부분이고요.
소프트웨어 및 솔루션 기업으로의 전환? 뭐 그 비전 자체는 매력적입니다. 네, 하지만 그 성과가 언제 또 어떻게 가시화될지는 여전히 불확실하다는 거죠. 현재로서는 여전히 전문가용 체성분 분석기 매출이 70% 이상을 차지하는 하드웨어 중심 기업입니다. 공격적인 해외 확장과 신사업 투자가 의미 있는 이익 성장으로 이어지기까지는 분명의 시간이 필요할 것이고 그 과정에서 이 지속적인 비용 부담과 또 심화되는 경쟁이라는 현실적인 어려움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제 입장은 인바디가 83%에 달하는 아주 높은 해외 매출 비중, 그리고 교육형 영업을 통한 강력한 시장 개척 능력을 이미 증명했다는 점, 그리고 이걸 바탕으로 데이터와 알고리즘이라는 핵심 경쟁력을 활용해서 의료시장 침투 및 소프트웨어 기업으로 성공적으로 전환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현재 비용 증가는 미래 성장을 위한 필수적인 과정이라고 보고요.
네, 제 최종 의견은 이렇습니다. 2024년 하반기부터 시작된 판관비 급증, 그리고 그로 인한 이익률 하락 추세, 또 2025년 2분기의 개선이 상당 부분 기저효과에 기인한다는 점을 고려할 때 비용 부담이 계속될 우려가 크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드웨어 특허 만료에 따른 저가 경쟁 심화, 특히 어려운 중국 시장 상황, 그리고 아직 성과가 불확실한 의료 시장 및 데이터 사업의 리스크, 또 상대적으로 미미한 신흥시장 매출 규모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좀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네, 인바디의 미래를 두고 해외 직접 판매와 데이터 사업의 밝은 청사진을 기대하는 시각과
비용 증가와 경쟁 심화라는 현실적인 과제를 우려하는 시각이 이렇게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인바디가 당면한 이런 도전들을 극복하고 지속적인 성장을 이뤄낼 수 있을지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오늘 양측의 논거를 바탕으로 한번 숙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